안녕하세요. 축커룸 채널입니다. 2019 시즌 K리그는 리그의 화제성과 관심도가 대폭 증가한 시즌이었는데요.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2019 시즌 K리그를 돌아보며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마지막 라운드까지 알 수 없었던 치열한 우승 경쟁 끝에 결국 전북이 극적인 역전 우승을 하며 대회 3연패를 달성했습니다. 득실차로 아쉽게 2위에 머무른 울산은 몇 년간 리그를 독식해오던 전북의 대항마로 새롭게 떠오르며 우승 경쟁의 품격을 높여주었습니다. 월드컵 스타 조현우, 특급 용병 세징야, 에드가의 활약과 더불어 정승원, 김대원의 얼굴 활약까지 더해진 대구는 오빠 부대와 대형 팬덤을 양산해냈습니다. 빠른 전개의 역습 축구로 보는 맛이 있는 경기를 만들고 팬 친화적인 이벤트와 성공적인 홈구장 이전의 시너지 효과로 유례없는 대박 흥행을 보여주며 K리그 흥행의 신흥 리딩 클럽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전북 모라이스 신임 감독은 빌드업을 기반으로 빠른 윙어를 적극 활용하는 전형적인 포르투갈식 축구 스타일을 보여주며 최강희 전임 감독의 빈자리를 성공적으로 메꾸어주었습니다. FC서울은 최용수 감독의 복귀와 함께 수비에 무게를 두고 물러서지 않는 전방 압박과 집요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과감한 유망주 기용과 포지션 변경을 통한 실리적 전술 운용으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합니다. 병수볼의 강원은 짧은 패스로 점유율을 높여 상대방을 공략하는 유기적인 패싱 축구를 기반으로 경기에 따라 유연하고 다채로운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안드레 감독의 대구는 속도와 기술이 결합된 선수비 후역습 축구를 선보이며 최전방의 에드가, 슈퍼크랙 세징야, 젊은 피 정승원, 김대원 등의 활약이 어우러지며 돌풍의 팀으로 거듭났습니다. 김도훈 감독의 울산은 전통적인 짠물 수비팀의 면모를 보이며 리그 MVP 김보경을 중심으로 한 정교한 빌드업으로 공격 기회를 창출해냈습니다.
이제껏 용병 싸움이나 정신력이 중요하다고 여겨지던 K리그의 다양한 전술 변화는 팬들의 이목을 끌며 또 하나의 흥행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K리그의 높아지는 인기와는 반대로 심판진들의 이해할 수 없는 판정들과 미숙한 경기 운영은 자칫 경기 결과를 판가름짓거나 순위 변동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연이어 벌어지는 판정 논란은 흥행의 바람을 탄 K리그의 신뢰도와 흥미도를 하락시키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심판진들의 공정한 판정과 VAR 활용 능력의 안정적인 정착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2016년 전북 우승 이후로 K리그 클럽은 3시즌 연속 아시아 무대에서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대회 역대 최다 우승국이며 최다 득점자를 배출한 리그로서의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또 2019 시즌과 같은 리그 흥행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K리그 팀들의 아챔 내에서의 경쟁력 있는 활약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시즌 2위의 경남은 구단 내외적으로 악재가 터지며 결국 강등되었고, 제주는 구단 사상 첫 강등에 처해지며 새 시즌을 2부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FA컵에서는 14년 만에 1부 리그 팀과 3부 리그 팀의 결승이 성사되었지만 결국 수원의 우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유상철 감독의 인천은 선전과 부진을 반복하며 고전을 면치 못했지만 강등권 경쟁 중이던 제주와 경남 역시 부진한 성적을 보여주었고 맞이한 34라운드 성남전에서 승리하며 강등권 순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경기 후 선수들과 구단 직원, 이천수 전력강화실장의 의문의 오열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게 되고 얼마 후 인천은 공식 입장문을 발표하여 유상철 감독이 투병 중인 사실을 공개하게 됩니다. 유상철 감독은 건강이 온전치 못한 상황에서도 마지막까지 벤치를 지켰고 투혼을 발휘하며 11호 시즌을 마무리한 인천은 또 한 번 잔류왕 타이틀을 가져가며 생존왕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알 수 없었던 치열한 순위 경쟁으로 역대급 스토리를 써내려가며 축구 팬들에게 재미를 주었고 각 구단 직원들도 관중들의 재방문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흥행으로 성공적인 시즌을 보낸 K리그는 다가오는 새 시즌도 작년의 성공을 이어 각 지역과 구단이 힘을 합쳐 더 많은 팬과 관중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가 되었으면 합니다.